소외 계층의 문화 향유권 보장과 도농간 문화 격차 해소를 목적으로 도입된 통합문화이용권 사업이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실효성 있는 제도 정착과 시군별 이용격차 해소를 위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지역별 가맹점 불균형 및 문화 격차 문제 해소가 필요합니다. 문화누리 카드는 온라인 가맹점 천오백삼 개소, 오프라인 가맹점 이천이백삼 개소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이용 실적은 대부분 도서구입, 영화 관람 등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둘째, 고령층 디지털 격차 및 교통약자의 접근성 문제 해결이 필요합니다. 모바일 앱, 온라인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은 가맹점 정보를 찾는 것조차 어려워 사용 자체가 진입 장벽이 존재합니다. 셋째, 홍보 부족으로 관리 체계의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 십사 개 시군은 문화누리 카드 발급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으나 실제 이용자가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프로그램 안내, 가맹점 발굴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본의원은 통합문화이용권 사업의 실효성 제고를 위한 방안에 대하여 몇 가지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찾아가는 문화서비스 확대가 필요합니다. 문화예술 체험과 공연예술 프로그램을 포함한다면 지역 격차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둘째, 고령자 및 장애인을 위한 일대일 맞춤형 이용 지원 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셋째, 전북형 문화복지 모델 발굴이 필요합니다. 전북 자치도만의 특색을 살린 문화체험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이용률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독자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